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검찰에서 자세히 잘 할 테니까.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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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그리고 김일두 한나라당 위원장이 14억이라는 수재 혐의가 또 나오는데 김일두 위원장을 만나신 적은 없나요?
나 모르겠어, 그 사람들 공인데. 아마 우리 한나라당 무슨 위원장인가.
네.
위원장이니까 어디서도 만났겠지. 위원장인데.
그렇게 친분을 내세울 만큼
지금은 위원장도 아니지 않나?
검찰 조사 받으실 생각 없으세요? 참고인 조사라도?
검찰총장인가? <laughs> 그런 거 앞질러 가지 말고.
김일주 씨가 시장님하고 저기 그 친분을 내세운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경에 가는 사람 다 그렇게 내세우죠. 청와대 잘한다. 그 사람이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아. <laughs>
안녕하세요. 전 KBS의 최서희 기자인데요.
어떻게 왔어요?
예, 다름이 아니고요.
내가 범인인가?
아, 아닙니다.
왜 왔어? 검찰이 조사할 때 기다려봐요.
오늘 정례회의가 아닌데 뭐 어떻게 열린 회의 내용이 어떤 건지 좀 궁금해서.
아, KBS가 이것도 감독해요?
예, 그건 아닌데요.
그럼 가만히 있어요. <laughs> 회의를 우리 수시로 해요.
오늘 특별한 얘기 하신 건 없으신지. 분위기가 또
회의록 좀 줄까요? <laughs> 그러니까
청계천 사업은 끝까지.
그럼 하지 말까요?
<laughs>
그런 질문이 틀렸어. <laughs> 앞으로 언론인들이 그런 질문도 조심해서 해야지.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왜 시장님 이름을
사기하는 사람들 다 청와대 핑계 대지 않나요? 한나라당에서 무슨 왔다 갔다 하던 사람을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이 감히 내인데 그런 거 부탁할
전혀 뭐 이렇게 안면이나. 근데 왜 그 사람이 그런
위치에 있잖아요. 사기 행각하시는 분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일일이 그걸 말대꾸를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이거 외에도 뭐 청와대 팔고 고위직 팔고 하는 사람이 많지 않겠어요? 그때마다 일일이 뭐 대꾸하고 뭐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마치 지금은 제보자의 진술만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명박 시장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가 불가피하다라고 보도되는 것을 봤을 때 상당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표현이 비교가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청와대를 사칭해서 일어나는 범죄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청와대를 사칭한 범죄가 있었다고 해서 청와대 비서실장이라든가 고위 책임자에 대해서 수사를 하는 경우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안면이나.
그 사람이 감히 내인데 그런 거 부탁할
근데 왜 그 사람이 그렇죠.
위치에 있잖아요.
그 사람이 왜 시장님 이름을.
사기하는 사람들 다 청와대 핑계 대지 않나요? 청와대 핑계 대고 다 할 때 그때 다 대통령이 조사받아요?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